대한민국 성인의 실질 문맹률이 세계 최고입니다. OECD가 2013년도에 세계 22개국에서 15만 명 이상을 방문 면접 조사했는데요. 대한민국 성인의 실질 문맹률, 그러니까 어떤 문장을 읽고 이해를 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너무 잘 만들어주셔서 소리 글자를 만들어주셔서 읽고 쓰는 건 하죠. 쉽게 하는데 어떤 문장을 읽었을 때 그 뜻을 독해할 수 있는가, 이해하고 있는가를 묻는 겁니다. 그걸 실질 문맹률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고로 높은 문맹률을, 실질 문맹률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이게 아주 놀라운 특징이 있는데, 다른 나라들은 30에서 35세에 독해력이 피크를 이루다가 서서히 빠지는데 한국은 20대 초반에 정점을 찍은 다음에 연령이 증가하면 급격히 감소하는 거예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쉽게 원인을 짐작하실 것 같은데요. 애들이 고3 졸업하고 대학 합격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요, 자기들 배운 책을 찢고 불태우는 겁니다. 그랬다 떨어지면 울면서 책을 새로 사서 재수를 하죠. 그러니까 한국의 공교육은 주입식 암기교육이라서 네가 이래도 책을 좋아할 거냐라고 고문을 하는 교육인 거예요. 그 책에 대해서 막 염증 느끼게 만드는, 12년 동안 막 책에 대해서 이 정도로 고문을 당했으면 되지 내가 더 이상은 못 본다. 그러고 나오니까 20대 초반에 정점을 찍은 다음에 다시는 책을 읽지 않으니까 연령이 증가할수록 급격히 독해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연구원이 이렇게 말을 해요. 책을 읽지 않는 채로 나이가 들면 독해력이 크게 떨어진다. 이것도 아까 말씀하셨던 그건데요. 이게 OECD에서 PISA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국제학업 성취도 조사가 있는데 여기서 디지털 세상에서의 문해력 개발이라는 리포트를 냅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세상에서의 문해력, digital literacy라고 하죠. 피싱 메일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느냐라는 정보 신뢰성 평가 테스트에서 한국이 최하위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에서 사실과 의견을 식별하는 능력이 가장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사실인지 아니면 근거 없는 주장인지 의견인지를 구분을 잘 못하더라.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 노인들이 카톡으로 어마무시한 가짜뉴스를 주고받잖아요. 뭐 금괴왕, 뭐 문재인 뭐 이러고. 문재인 대통령이 가진 금괴가 전 세계 3위 수준인가? 국가끼리 따져도 3등인가 그렇습니다. 뭐 그러기도 하고 베네수엘라가 되고 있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오만 게 많죠.
그렇게 보면 정보가 주관적이거나 편향적인지를 식별하는 방법에 관한 교육을 받았느냐에서 평균 이하의 답이 나옵니다. 그런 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 실제로 가르치지 않거든요. 외우라고 하지. 그러니까 오히려 어떤 교육을 받았냐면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것들은 다 사실이니까 고민하지 말고 외우라는 교육을 받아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인지 근거가 있는지를 물어보면 선생님한테 맞으니까. 선생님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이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식별하는 방법에 관해서 교육을 안 받았을 뿐 아니라 의심하지 말고 외우라는 교육을 받은 거죠. 근데 실제로 여기 그 연구원 이 리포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세기의 문해력은 지식을 스스로 구축하고 검증하는 능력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새로운 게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가령 내가 졸업하고 한참 있다가 인터넷이 나왔는데 인터넷을 누가 가르쳐줍니까? 한참 있다가 스마트폰이 나왔는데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녹음기 회사 망하고 카메라 회사 망하고 스캐너 회사 망하고 MP3 회사도 망했죠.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는데 누가 가르쳐줍니까? 그러니까 21세기 문해력이라는 거는 지식을 스스로 구축하고 검증하는 능력인 거예요. 어떤 새로운 게 나왔을 때 혼자서 그것을 공부하고 익혀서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21세기의 문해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가르쳐야 될 것 딱 하나만 꼽으라 그러면 혼자서 공부하는 능력인 겁니다. 21, 2살에 세상을 나와버리면 재수 없으면 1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새로운 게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 험한 세상으로 나가는 애들한테 갖춰줘야 될 딱 하나의 능력이라고 하면 새로운 것이 나타났을 때 혼자서 공부하는 능력인 겁니다. 그걸 뺀 나머지 모든 교육은 헛소리예요. 죽을 때까지 따라다니면서 정답을 주면서 외우라고 할 게 아니면 헛소리인 거예요.